안녕하세요. 꽁심이에요. 여러분, 오래간만이에요. 반가워요. 오늘 우리 집에 택배가 왔어요. 화분이 왔는데 여러분이랑 같이 개봉하려고 한번 이거 주소는 여기 있는 거 띄웠고요. 공이 안 돼, 물고기 하지마. 여기 개봉해 볼게요. 여러분들이랑 같이 하려고 저도 꾹 참고 안 봤답니다. 엄청 크네요. 엄청 큰 화분이 왔어요. 크진 않고 사이즈가 이제 봐야죠 뭐. 좀 뒤로 하고, 이거를 뒤로 좀 하고. 콩아, <laughs> 콩아 안 돼. 물고기 만지지 마. 이거 갖고 놀아. 이거 갖고 놀아요. 콩이 갖고 놀아요. 이거 갖고 놀아요. 신문지도 줄게. <laughs> 신문지도 주고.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오, 서비스가 많이 왔나 봐요. 그래서 같이 오, 짜자잔. 이쁘죠? 어디 건지 알겠어요? 아시는 분들도 계시고 모르시는 분도 모르실 거예요 아마. 소쿠리. 이거 제가 계속 기다렸다가 진짜 기다렸다가 샀어요. 계속 나올 때까지. 예. 오, 사이즈가 한 12cm 된 것 같아요. 이뻐요. 아, 너무 예쁘다. 저렴해요. 가격도 저렴하고 다른 수제화분 치고는 괜찮은 것 같아요. 사이즈도 괜찮고 예쁘죠? 꽃. 이렇게. 그 다음에 두 번째 화분. 제가 화분을 좋아해서, 네, 이거는 정말 기다렸던 거거든요. 제가 기다렸던 건데, 짜자잔, 짜자잔.
이쁘죠? <laughs> 이거 소쿠리 너무 예쁘죠? 어떻게 이렇게 다 꽃 모양이, 여기 꽃 모양이 다 있어요. 이것도 하나 11cm 되는 것 같아요. 11? 12. 엄청 커요. 예쁘죠? 이거 올려가지고 한번 딱 찍어서 또 올려야 되거든요, 제가. 이렇게. 아, 이 포장도 되게 특이하게 하네요. 와, 역시 전문가는 나랑은 확실히 틀리네. 아, 확실히 틀려요. 전문가는. 전문가의 손길이 느껴져요. 이야, 짜자잔. 환한 데서 봐야 진짜 이쁜데 너무 예쁘죠? 소쿠리에서 제가 7개 주문했어요. 이런 식으로 내가 쌍으로 보여드릴게요. 쌍이에요, 쌍. 또 같이 보려고. 아유. 이것도 쌍이에요. 쌍으로 제가 예쁘죠? <laughs> 너무 예쁘다. 이거 하면 예쁘단 말밖에 안 나와요, 영상에. 화분 특이하죠? 어떻게 이렇게 다 이렇게 잘 만들었을까? 제가 기다리고 기다렸던 화분이 와서 너무 좋아요. 이것도 같이 쌍으로 이렇게. 너무 예쁘죠? 이것도 한 11cm, 10cm? 10cm 되는 것 같아요. 아, 너무 예쁘다. 제가 화분을 계속 기다렸었는데 이제 왔어요. 다육이 심으면 이쁠 것 같아요. 조심 조심. 잠깐만 이렇게 놓고.
짜자잔. 오, 실제로 보면 더 이쁜데. 아, 여기 뭐 하나, 여기 뭐가, 새가 있네요. 여기 새가. <laughs> 새. 이것도 쌍으로 했어요. 너무 큰, 와, 크다. 아, 마음에 든다. 너무 마음에 든다. 너무 마음에 드네요. 콩이 이것도 갖고 놀아요. 콩이 여기 있어요. 하나도 안 깨지고 잘 왔네요. 요렇게. 이런 식으로. 예쁘죠? <laughs> 보고만 있어도 행복하네. 보고만 있어도 행복해요. 이제 서비스는 언제 나오려나? 서비스 챙겨준다 그랬는데. 우와, 아, 이쁘다. 이건 사이즈가 더 크네요. 이거보다. 아, 사이즈 크네요. 이거는 12cm? 오, 너무 예쁘죠? 이렇게 쌍으로. 이쁘죠? <laughs> 절로 웃음이 나오네요. 이렇게 쌍으로. 이렇게. 이쁘다. 이게 다 온 것 같은데. 둘, 넷, 여섯, 여덟 개. 아, 8개 시켰네. 8개 시켰나봐요. 제가. 서비스는 하나 왔네요. 하나. 여기가, 그냥 올리기만 하면 바로 나가니까. 서비스. 이게 제가 표준 시킨 거. 내가 전에 시킨 거. 이게 이만하네, 그냥. 이렇게. 이만하네. 이것도 이쁘잖아요. 아, 이거 서비스예요. 이쁘다, 이것도 서비스도. 야, 크네요. 이 서비스인데 커. 이거 비하니까. 아, 이건 뭐 이렇게 딱딱 단단해. <laughs> 진짜 단단해요. 이거는. 이것도 요거랑 이렇게 세트였죠. 아직 심지도 않았어요. 이게 진열해서 구경하는 재미도 있으니까. 예, 이렇게 아, 이게 제일 마음에 드네, 나는. 이거 다 이쁜데 이게 특히 이쁠 것 같아요. 다육이 빨간 거 심어놓으면. 이것도 예쁘고, 한 번 더. 이것도 예쁘고, 안에가 이렇게. 아, 딱 마음에 들어요. 왜냐하면 제가 좀 묵은둥이 사면 화분이 다른 거보다는 다 좀 적은 듯한데 요거는 딱 마음에 들어요. 요렇게 너무 예쁘죠? 꽃이 여기 막 나왔어? 나왔어? <laughs> 이것도 이렇게 예쁘다. 그죠? 여러분이랑 같이 봐서 더 재밌는 것 같아요. 더 좋고. 네, 이것도 내 스타일. <laughs> 내 스타일에 그냥 꽃만 하나 달랑 있는 거. 너무 예뻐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이고요. 안녕. 이거 이쁜 다육이 심어가지고 또 보여드릴게요. 안녕. 이거 만약에 여기 또 나오면 또 빨리 찜할 거예요. 찜한 사람이 우선이거든요, 여긴. 안녕.